수분을 끌어당기는 힘이 가장 강한 물질로 알려져 있는데요. 그래서 그 힘이 어느 정도인지를 제가 간단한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자, 잘 안 보이시죠?
네.
안 보여요.
자, 쌀알이요.
어.
딱 삼 그램.
삼 그램.
네, 그 지금 보여드렸던 삼 그램의 히알루론산은 수분을 얼마만큼 땡길 수 있느냐? 바로!
바로?
바로. 뭐야? 나 뒤에 있는지, 나 뒤에 있는지도 몰랐어.
뭐야?
진짜. 말도 안 돼.
거짓말.
에이. 이건 비약이 심하다.
말도 안 돼.
거짓말.
에이. 이건 비약이 심하다.
에이, 그건 말도 안 돼.
이게, 이게 십, 십, 지금 이십 리터짜리에서 조금 빠졌으니까 십팔 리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그렇죠.
삼 그램이.
이게 지금 십구 리터짜리네요.
그 영국의 에딘버러 대학교에서 연구한 결과를 보면요. 일 그램의 히알루론산은 최대 육천 씨씨, 즉 육 리터의 물을 끌어당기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
어우. 근데 이거 지금 히알루론산이 그러면은 피부에만 좋은 거예요?
아니죠, 아니죠. 눈에서는 안구와 망막의 충격을 완화시키고 눈을 보호합니다. 음. 또 여러분 나이 들면 관절에 문제가 생겨서 퇴행성관절염 이런 거 생긴다고 많이 들으시잖아요. 이 관절 속에서도 윤활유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히알루론산입니다. 음. 실제로 병원에서 이 퇴행성관절염을 치료하기 위해서 무릎에 주사를 놔주는 경우가 있는데 그 성분이 히알루론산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
아. 그렇구나.
아, 그런데 나이 들수록 히알루론산을 관리해야 하는 이유가 또 있다면서요?
있죠.
예.
실제로 피부 속 히알루론산 함유량을 연령대별로 살펴봤더니 삼십 대까지는 비교적 유지가 됩니다. 사십 대부터 대폭 줄어들어서 육십 대는 원래의 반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.
기습이네요.
아이고. 우리가 보면은 기초 화장품에도 히알루론산이 포함되어 네, 있다는 그런 문구를 저는 많이 봤었는데 음.
많이 들어가 있어요. 예.
이게 발라서는 안 되는 건가요? 꼭 먹어야만 되는 건가요?
히알루론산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물을 먹기 때문에 덩치가 굉장히 커요. 그래서 여기 이렇게 바른다고 얘가 이렇게 쏙쏙 들어가고 하는 그러질 못합니다. 그러니까 의학적으로는 가장 좋은 건 속에서부터 어, 채우는 게 가장 좋습니다.
음.
그러면 이 히알루론산을 섭취해주면 뭐 피부 노화를 좀 막을 수는 있는 건가요?
물론이죠. 이 히알루론산은 자외선으로 인해서 주름이 생기고 탄력이 떨어지는 피부 손상을 막아주는 건데요. 이렇게 이 오아시스처럼 히알루론산은 피부에 일정한 수분을 유지를 해주기 때문에 자외선이 쪼여져도 피부가 예민해지거나 손상되는 걸 막는 거죠. 광노화를 예방할 수 있다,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.